지금 사실 요즘은 이 세상의 모든 음악이 하나로 통일되고 있어요. 학교에서는 다 서양 클래식 음악을 가르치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다 팝 음악을 즐기죠. 그러니까 음악이 차별성이 점점 없어지게 되는 거에 제가 좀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었는데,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한 학자가 이미 백 년 전쯤에 있었는데요. 이십 세기 초에 그 독일의 역사학자, 음악 인류학자이기도, 아, 음악 인류학은 아니고, 예, 인류학자네요. 빌헬름 몸제인이라는 분이 어, 이런 말을 했어요. 문명이 문화를 파괴하지 않는지, 기술이 인간을 파괴하지 않는지 지켜보는 것은 오늘날 인류의 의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딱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이미 백 년 전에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 전통이라는 것은 시대마다 변하는 게 당연해요. 새로운 문명이 들어오면 그 문명이 가지고 오는 문화를 어, 전통 문화가 받아들이면서 그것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어, 더욱 진화하는 게 정상이죠. 계속 그렇게 역사가 진행되다가 이십 세기 이후, 이후부터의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이 전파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 게다가 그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한꺼번에 들어와서 기존에 있던 그 지역의 토착 문화를 깡그리 없애버리고 새로운 문화를 이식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라지는 문화가 너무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좀 민속음악이 남아있는 곳들을 이렇게 찾아다니다 보니까 제가 이 어, 가장 주시하는 지역이 발칸반도인데요. 오늘은 제 책 그 지역 중에 발칸반도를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이따가 이제 연주해줄 하림 씨와 블루카멜 앙상블도 발칸반도 중심으로 한 음악을 연주를 하시거든요. 이 발칸반도는 제가 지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예, 어, 여기가 지금 터키이고요. 여기가 그리스고 여기가 이제 발칸반도예요. 아주 조그만 지역이지만 거의 뭐 천오백 년 동안 세상의 중심, 네, 물론 이제 동쪽에 중국과 그런 동양 문화가 있었지만 세상의 그 지중해 주변으로 한 그 유라시아 대륙의 중심 역할을 했는데요. 여기는 어, 문화와 어, 어, 문화적으로 지리적으로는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곳이고요. 그리고 종교는 이슬람교와 기독교가 막 만나서 그야말로 모든 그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문화와 문명이 막 용광로처럼 부글부글 끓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음악도 음악에도 그런 역사가 다 녹아 있어요. 그래서 아주 흥미로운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이제 기, 기원 후 한 사 세기까지는 로마, 고대 로마가 이제 다스리던 지역이죠. 그러다가 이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이 수도를 이스탄불, 지금 이스탄불이지만 그 당시는 비잔티움이었는데 이름을 콘스탄티노플로 바꾸면서 자기 이름을 따서 이 동로마 제국의 이제 수도가 되죠, 나중에. 그래서 천 년 동안 이제 동로마 제국, 또 비잔틴 제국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제국이 다스렸고, 그 이후에 천, 어, 십오 세기부터 십사 세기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는 오스만 제국이 다스려요. 근데 이 두 제국이 다스리던 지역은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우선 오스만 제국의 흥망성쇠를 보여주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보시면서, 어, 요 옆에 연도를 보시면 굉장히 흥-, 흥미롭습니다. 세기에 따라서 어떻게 영토가 바뀌는지. 처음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시작했어요, 오스만 제국이. 그랬다가 얼마나 광대한 영토를 갖게 되는지. 네. 이제 발칸반도를 거의 다 차지했고요. 아라비아, 이집트, 그리고 여기 모로코까지, 리비아, 뭐, 네. 코카서스 반도를 다 차지하고 동유럽까지 차지하고요. 그리고 튀니지까지. 아마 십팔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가 가장 광대한 영토를 차지했었을 거예요. 그러다가 십팔 세기가 되면서 쪼그라듭니다. 이집트를 먼저 잃어버리고, 잃어버렸다 다시 찾고, 그리고 이제 동유럽 쪽, 그 슬라브 쪽은 점점 점점, 발칸반도는 점점 그리스가 먼저 독립을 하고요. 그리고 모로코도 빼앗기고, 어, 음. 이제 십구 세기가, 십구 세기 말이 되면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이십 세기 초에는 정말 조그맣게 쪼그라들었다가, 어, 요렇게 쪼그라들었다가 네, 지금의 터키로 남게 됩니다. 근데 비잔틴 제국은 이제 시기는 다르지만 이것과 거의 비슷한 영토를 다스렸었어요. 네. 자, 그래서 이런 그 역사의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대표적인 건축물로 제가 흔히 예를 드는데, 이렇게 터키 여행해 보신 분들은 여기 다 가보셨을 거예요. 그죠? 아야소피아라고도 하고 또 성소피아 성당이라고 하는데요. 육 세기경에 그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어, 지었다는 돔형 성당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성당이고요.
어, 그랬는데 그 천년 후에 어, 천사백오십삼 년에 오스만 제국이 아, 이 콘스탄티노플을 정복을 하고 여기를 모스크로 이제 개조를 하죠. 개조를 하면서 여기 이런 옆에 이 미나렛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미나렛을 세우면서 모스크로 바꿉니다. 이 미나렛은 이제 기독교에는 종탑이 있지만 이 오스-, 저 이슬람교는 이런 미나렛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어, 미나렛에 여기 이 층처럼 보이는데 발코니에 여기 올라가서 무에찐이라고 하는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이슬람교는 하루에 다섯 번 기도를 해야 되거든요. 그 기도 시간 알리는 네, 그 소리를 합니다. 경을 읽는 거 알라후 아크바르 하고 이제 시작하면서 경을 읽는데 어, 예전에는 다들 직접 올라가서 했는데요. 요즘은 여기 올라가지 않고 요 이제 이 미나렛 안에 다 계단이 있어요. 그냥 밑에 어딘가 방송실에서 방송을 하면 여기 자세히 보면 스피커가 타닥타닥 달려 있어요. 그래서 다들 스피커로 방송을 하죠. 근데 이 미나렛 숫자가 많을수록 큰 모스크예요. 보통 동네 모스크는 이 미나렛이 한 개밖에 없고요. 약간 큰데도 두 개 정도인데 여기는 네 개이고요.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메카에 있는 카바 모스크에는 이 미나렛이 아홉 개가 있다고 해요. 제가 아직 거기는 못 가봤는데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아, 이 성당을 모스크로 바꾸면서 이 성당을 깨부시지 않고요. 그대로 보존한 채 안에 이제 여러 이콘들이 그 성화 같은 것들이 걸려 있었는데 그거를 회칠을 해서 덮었어요. 그리고 모스크로 바꿨다가 지금은 이제 이십 세기에 터키 공화국이 되면서 터키가 세속 국가, 이제 종교를 국교로 태-, 채택하지 않는 세속 국가가 되면서 어, 이게 박물관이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회로 덮었던 것을 다 긁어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가시면, 어, 모스크로 사용되던 시절에 걸려있던 글씨라든가 이런 게 그대로 남아있고 또 그 비잔틴 제국 시절에 그렸던 이콘들이 그 회를 긁어내서 이렇게 다 드러나 보여서 정말, 어, 역사박물관, 살아있는 역사박물관이구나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여행하시게 되면 꼭 가보시라고 권하고 싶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성당이 모스크로 바뀐 거잖아요. 근데 모스크가 성당으로 바뀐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발칸반도는 아닌데 스페인에 가면 코르도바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그 코르도바의 이 메스키타 대성당인데요. 어, 이거는 뭐 지금 엄청나게 또 역사가 훨씬 더, 이것도 한 육 세기경에 지었다고 할 수 있겠군요. 육 세기경에 처음에 서고트족이, 어, 여기를 저 점령했을 때 성당으로 지었다가 나중에 이제 어, 이베리아 반도에는 아랍인들, 무어족들이 들어가서 또 팔백 년간 어, 머물다 나오거든요. 무어족들이 들어와서 이걸 모스크로 바꿔요. 그래서 어, 거의 뭐 몇백 년 동안 모스크로 사용되다가 십오 세기에 이제 스페인이 여기를 다 되찾으면서 이거를 다시 성당으로 바꿨어요. 그런데 이런 예전 건축물들을 서로 서로 깨부시지 않고 계속 덧보탠 거죠. 그래서 지금 요런 그 아치형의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걸 이걸 말발굽 아치형 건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서고트족의 특징이래요. 그래서 서고트족의 문화와 그 다음에 아랍 문화가 들어와서 여기 뭐 글씨를 새겼거나 뭐, 어, 그런 것들이 그대로 남아 있고 지금은 성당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건축물입니다. 자, 이런, 어, 이런 유산들은 이제 유형 유산인데요. 보이지 않는 무형 유산에도 역사가 막 서려 있는 그런 음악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어, 이 렘베티코라고 하는 음악 장르인데요. 음악이 굉장히 이 좀 어, 페이소스가 짙고 아주 어, 이 막 절절한 그 삶의 고통 같은 게 느껴지는 그런 음악이에요. 그래서 그릭 블루스, 그리스의 블루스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하는데 이 렘베티코 음악이 어떻게 생성되었냐면요. 지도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여기가 이제 터키고 이제 여기가 그리스인데 그리스는 뭐 비잔틴 제국 시절에는 뭐 세상의 주름을 잡던 사람들이죠. 근데 터키의 이 이렇게 사선으로 그었을 때 여기 흑해 지방하고 이쪽 서쪽에는 그리스인들이 기원 전부터 살고 있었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여기를 정복하기 훨씬 전부터 들어가 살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여기가 전부 그리스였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오스만 제국이 어, 여기를 지배하게 되면서 그리스가 터키의 지배를 사백 년간 받다가 십구 세기 초에 독립을 하거든요. 근데 이 그리스는 자신들이 옛날, 옛날에 지배했던 영토를 되찾기 위해서 한 백 년 동안 계속 전쟁을 해요. 그래서 어, 전쟁을 하는데 마지막 전쟁에서 이 터키의 그 아타튀르크라고 하는 그 케말, 어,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 장군한테 완전히 패배하죠. 그 패배하면서 어, 그동안 이제 되찾았던 땅들을 다 빼앗기고 오늘날의 그리스 요만큼만 남기게 되는데, 그리고 터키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어, 이런 국경선을 갖게 되었고요. 그때 이 터키 지역에 여기 아나톨리아 반도에 살던 터-, 그리스 사람들을 그리스로 다 데리고 가야 했어요. 근데 로잔 조약이라는 조약을 체결을 해서 정리를 하는데요.
그리고 그리스 땅에 살던 이제 터키 사람들은 터키로 데려오고, 이걸 이제 인구 교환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인구 교환 정책을 이제 하게 되니까 이 터키 땅에 그리스 사람들이 뭐 백오십만, 이백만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 여기서 굉장히 그 여기 터키가 굉장히 땅이 풍요롭거든요. 가보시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주 잘 살다가 이쪽 그 땅과 집을 다 두고 현금도 조금밖에 못 가져가게 했대요. 그렇게 해서 그리스 본토로 이제 쫓겨가니까 이 사람들이 뭐 아테네나 여기 테살로니키 대도시 근처 부둣가에서 막노동을 하는, 아, 그야말로 그 빈민으로 전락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전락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너무나 힘들게 그렇게 사는데, 어, 그리스에서는 자기네 고향, 고향이 아니라 조국 같은 조국 사람들이라고 반긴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천대했겠죠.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조선족들을 대하는 심정, 그보다 훨씬 더했을 거예요. 그 백 년 전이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사람들은 갑자기 여기서는 잘 살다가 그런 신세가 됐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음악을 좀 잘 하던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부둣가 선술집 같은 데서 이렇게 아, 그 고국에서 하던 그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하던 음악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리스 본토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음악이 동양적인 정서가 많이 배어 있는 음악이니까 아, 굉장히 인기를 끌어가지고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뭐 온 그리스를 다 휩쓸게 되었고, 지금도 그 이십 세기 그리스 대중음악의 뿌리가 되는 음악을 합니다. 네, 그런 음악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제가 이제 그리스를 뭐 여러 번 여행했지만 여행했을 때는 이 이제 렘베티코는 더 이상 그 당대의 음악은 아니고 이제 흘러간 음악인 거죠. 그래도 아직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있고요. 어, 제가 만난 분은 이 저기 카티나 할머니라고 이천십팔 년에 만났을 때 팔십오 세였어요. 이 할머니는. 근데 이 할머니는 본인은 그리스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부모가 그리스의, 아, 그리스가 아니고 터키의 카파도키아라고 있어요. 아주 경치 좋은 곳이죠. 여기쯤 있는데 요 카파도키아 지역에 살다가 이제 인구 교환 때 그리스로 넘어와서 지금 그리스 북동부, 여기 터키와 국경이 있는데 요 지역에 사시는 분이에요. 여기 사시는데 이, 이분들의 부모들은 어, 지금의 터키 땅에 이제 살면서 터키어밖에 못했대요. 그리스는 사용을 못하고. 그래서 처음에 넘어왔을 때는 터키어로만 얘기를 했겠죠. 이 할머니도 어렸을 땐 터키어만 했대요. 그래서 부모가 하시는 그 터키어로 된 그리스 민족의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이 할머니는 학교를 못 다니셨어요. 그래서 그 옛날에 부르던 그 터키어로 된 노래를 다 기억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저 그리스에서는 굉장히 유명해서 다큐멘터리에도 여러 번 등장하고 그랬는데 저희가 이 할머니가 사시는 그 시골로 찾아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래를 많이 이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할머니 작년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찾아뵀을 때 다음번에 선물 잔뜩 가지고 오겠습니다 했는데 찾아뵙지 못하게 됐죠. 그러니까 이 할머니 노래도 이제 좋지만 요 옆에 계시는 이 반주하시는 분은, 이분은 이제 삼 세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이 할머니보다 한 삼십 년 더 젊으시니까 오십 대 초반이니까 자기 할아버지가 이제, 어, 어디서 왔냐면은 그 터키의 북부 여기 흑해변에 여기 그리스 사람들이 많이 살았는데 이 지역을 폰투스 지역이라고 로마 시절부터 폰토스라고 불렀어요. 이 지역에 살다가 오신 분들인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어, 오스만 제국 시절에도 그리스어를 계속 썼대요. 그러니까 이, 이분들은 이제 그리스어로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사실 이 할머니를 만나러 갔는데 이분이, 어, 우리가 온다고 하니까 자기네 지역은 또 이 할머니가 사시던 지역과 음악이 또 다르니까 아, 노래판을 버려줬어요. 그래서 이런 노래판을 버려주셨는데 이런 모임을 이제 무하베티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무하베티는 사실 터키어거든요. 터키어로, 어, 터키에는 아직도 그 노래 부르는 그 시, 시를 써서 즉흥적으로 노래하는 아시크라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요. 우리나라 소리꾼처럼, 판소리꾼처럼 그 아시크들이 모여서 이제 먹고 마시고 하면서 몇 시간씩 서로 이제 글 자랑하고 노래 자랑하는 그런 모임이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부모 세대들도 터키에 살 때 그런 식으로 이제 놀았던 거죠. 할머니, 조부, 조부모님 세대에. 그래서 부모님들도 했고 이 사람들도 삼 세대지만 어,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노는 것을 배워서 아직도 그런 모임을 한대요. 어, 지금은, 어, 다들 대도시에 나가 사니까 이런 모임은 몇 년에 한 번씩 이제 모-, 하는데 우리가 온다고 하니까 특별히 이제 사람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이 무하베티 모임을 벌여줬어요. 그래서 이 음악을 한번 들어보세요. 어, 그리스어로 부르지만 절대로 서양 음악이라고는 할 수 없고요. 동양적인 감성이 물씬 풍겨지는 그런 음악입니다.
Ω, αυτός γύρισαμε στο καλό. Γύρισαμε στο καλό. Μην του τσαρβάκι, μπρε. Βάλε νερό. Μπόλικο. Βάλε, έτσι.
Έκανε τέντε τυράτσες με γεράνε στο καρδοπόμ, γεράνε στο καρδοπόμ. Κάνει τέντε τυράτσες με γεράνε στο καρδοπόμ, γεράνε στο καρδοπόμ. Με τον Μικρόν αρνίν εβγαίνκεστε το ψωπό, εβγαίνκεστε το ψωπό. Με τον μικρόν αρνίν εβγαίνκεστε το ψωπό.
이 음악을, 어, 이런 음악을 하면서 그 부모 세대가 생각이 나서 막 울먹거리기도 하고요.
εβγαίνκεστε το ψωπό.
또 재미있는 가사에서는 같이 깔깔거리고 웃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시더라고요. 이 모임을 거의 다섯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노래를 불렀었어요. 여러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제가 이 얘기를 너무 길게 해서 약속된 시간을 지금 넘기게 생겼습니다. 조금만 이제 그만 듣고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이런, 어, 오스만 제국과 이 발칸 제국, 어, 저 오스만 제국과 비, 비잔틴 제국을, 어, 관통하면서 그 주류 역사가 아닌, 어, 이 모든 시대, 지금 이제 서유럽까지 지역을 누비던 민족이 있어요. 누구겠어요? 사진 보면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바로 집시들입니다. 예, 이 집시들은 어, 뭐 오 세기 또는 이제 십 세기경에 인도 북부에서 출발해서 지금 전 세계로 흩어졌다고 하는데요. 계속 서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어, 이 사람들은 발칸 반도에 사실 제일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집시 민족, 어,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건데, 아, 저 십육 세기, 십칠 세기쯤에 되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서유럽까지, 어, 다 십사 세기, 십오 세기에 서유럽까지 다 도착하게 되고요. 그런데 서유럽에서는 굉장히 혹독하게 이 사람들을 핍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십육 세기, 십칠 세기가 되면 이 사람들이 다시 동쪽으로 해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서 동유럽, 그리고 나중에 러시아, 그리고 중국까지 들어가요. 그 지금 집시가 없는 나라는 어, 대한민국하고 일본하고 아이슬란드하고 이 세 나라밖에 없대요. 다른 나라로는 집시들이 다 흘러 들어갔다고 해요. 근데 이 집, 집시들은, 어, 집시들의 음악의 특징은, 어, 자기네의 고유 음악 유산은 없고요. 자기네들이 정착하는 지역의 음악을 받아들여서 자신들의 스타일로 만들어서 그쪽 이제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서 대중화시키는 귀신들이죠. 그래서 자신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지역의 민속 음악을 보존하는 데 상당한 역할을 했던 그런 민족입니다. 좀 이따 이제 하림 씨가 하는 음악 중에 집시풍의 느-, 어, 집시 음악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이 발칸 지역의 집시와 비슷하게 이런 음악 활동을 한 또 다른 민족이 있어요. 디아스포라라고 하면 아시겠죠? 어느 민족인지. 네, 바로 유대인입니다. 예, 이 유대인들은 어, 처음에는 그냥 자기네 민족들, 그 동네 사람들, 유대인들 결혼식 같은 데 가서 음악을 하다가 이제 음악을 잘 하니까 사람들이 비유대인들도 막 초대를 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동네 악사에서 나중에는 프로밴드로 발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 그 동유럽하고 발칸반도 북부에 있던 유대인들이 하던 음악을 클레즈머라고 하거든요. 클레즈머인데 이, 이런 밴드를 클레즈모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클레즈모림 활동을 하게 되는데 거의 프로로 하게 되죠. 근데 이 음악은 약간 슬픈 역사가 또 있는데 에, 이 차 대전 때 어, 그 나치들이 <clears throat> 홀로코스트로 이 동유럽 집시, 동유럽 집시를 아시케나지라고 부르거든요. 이 아시케나지들의 인구의 뭐 거의 어, 어, 홀로코스트에 희생된 유태인이 육백만 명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아시케나지였어요. 그러, 그래서 이 완전히 사라질 뻔했고요. 그리고 그들의 사나, 살아남은 이 아시케나들 중에 들이 절반은 미국으로 건너가고 절반은 이스라엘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동유럽 같은데 어, 유태인들이 살던 지구는 유태인이 없는 유태인 지구죠. 텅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음악 자체도 같이 사라졌었는데요. 이제 이 차 대전 한창 끝나고 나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되면서 유태인들이 이제 다시 자각하기 시작했죠. 예전에 우리 조상들은 어떤 음악을 했을까? 물론 그, 그들의 그, 어, 종교단체 같은 데서는 이 음악을 계속하고 있었지만 극소수였고, 그래서 칠십 년대에 이 음악 부흥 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지만 미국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서 이 클레즈머 음악은 미국에서 다시 지금 현재 이제 미국 유태인들이 가장 위상이 높으니까요. 돈도 많고. 그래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 다시 부활된 음악입니다. 아, 좀 이따가 이 하림 씨가 연주할 음악 중에도 클레즈머풍의 음악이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발칸반도는 아니고 아나톨리아 반도, 지금 터키 땅인데, 아, 나라가 없어서 서러운 민족이 또 하나가 있어요. 어, 바로 쿠르드족이에요. 이 쿠르드족들은 어디에 사냐면은 여기 이제 쿠르드족도 디아스포라라고들 하는데 디아스포라는 여기저기 흩어져 사는 건데 사실 이들은 계속 자기네들이 살던 데 살고 있는데 살던 지역에 국경선이 그어졌을 뿐이에요. 여기 지금 터키하고 아르메니아 국경, 그리고 이란, 이란과의 국경, 여기 산악지대요. 여기와 그리고 이라크하고 터키하고 시리아하고 터키 산악지대, 그 이란과 이라크 사이에 요 산악지대, 요렇게 생긴 여기가 이제 자신들은 쿠르디스탄이라고 부르는 쿠르드인들이 살던 지역이에요.
그 이 차 대전 전에 이제 영국에서 쿠르드인들한테도 자기네한테 협조해주면 독립을 시켜주겠다고 약속하고는 배신을 하죠. 그래서 그냥 어, 여기다가 국경선을 자기네 마음대로 쭉쭉 그어버려서 지금 쿠르드인들은 터키, 이라, 아르메니아, 이란, 이라크, 시리아 이렇게 흩어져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주 불행한 민족이 돼버렸는데, 제가 이제 느끼기로는 이건 제 책에 있는 문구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나라 없는 민족이 음악을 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어쩌면 이들은 민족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 자신들의 음악을 더욱 굳건히 지켜왔는지도 모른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 뒤에 이 보이는 산이 아라라트 산이라고요. 어, 이건 조금 다른 얘기지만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자신들의 성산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런 산입니다. 이 지역이 이제 아르메니아인들은 아르메니아로 다 쫓겨가고, 이게 이 산은 지금 이제 터키에 소속돼 있는데요. 이 터키 쿠르드인들이 이 산이 보이는 곳에서 여기서 농사를 짓고 있는데 굉장히 넓은 농토인데 기계 없이 손으로만 농사를 짓더라고요. 이쪽에 언제 터키 가시게 되면 어, 이쪽 서쪽에만 계시지 말고 이 동부 쪽으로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세요. 굉장히 경치가 좋아요. 아, 네, 요 아라라트 산은 바로 여기 아르메니아 바로 밑에예요. 그래서 아르메니아 여행을 가면 관광지 일 순위가 이 아라라트 산이 보이는 전망대로 안내를 하는 곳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쿠르드족들은 또 음악을, 노래들을 특히 정말 잘하는데요. 이 댕베지라고 하는 소리꾼들이 있어요. 어, 이 사람들도 물론 이제 마을 잔치 같은 데서 이제 노래를 하는 사람들인데, 어, 아직도 이, 이분들이 둘 다 오, 오, 이분은 사십 대고 이분은 이제 오십 대인데 아직도 이, 어, 이제는 더 이상 뭐 마을, 어, 네, 아, 결혼식을 구경을 했는데 결혼식 때 댕베지들이 와서 노래를 하기는 하더군요. 예전처럼 활발하지는 않아도. 그래서 이 음악을 어, 들려드리면서 제 말씀은 끝내겠습니다.
ولا شابه برشن که سبحانی ناجر یاری که خلق عالم همه نبدر دوستن دلی که خواکانه ولا حاجی یاری که بکی با دلی بی همه جبل کو و بلا کوش بابو برا که وی چتره وای وای بابا هر چتره وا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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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گوزلم گوزل خانم جارو ولا وزه بطانا کراسه و کتانه
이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요. 가사가 굉장히 많아요.
وز ملحمال سرسره
그래서 <laughs> 막 이 랩하듯이 노래를 하죠.
ولا وجدت بهوالو هجري تو جواب لمنتم وجدت بهوالو به هجري تو ورد به خالقت و با خالقت نشان گرتن نقب سنگانو برابر نتم ولا حتی استرک آسم من و حیران ببحتا.